매일 기도, 저녁 기도. 영원히 찬양받으실 전능하신 하나님, 늘 제 삶에 함께 하시며 베푸시는 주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. 제 마음에 주의 진리를 가르치시고 주의 은혜로 제 의지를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일깨워 주시는 모든 증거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. 그 당시에는 우연처럼 보였지만 나중에 저를 가르치시려는 주님의 의로운 계획의 일부임을 알게 된 크고 작은 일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. 오 하나님, 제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거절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제 안에 밝혀주실 빛을 끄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날마다 은혜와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갈 수 있게 하옵소서. 하지만 이 시간 주님의 임재를 추구할 때 저만 생각하거나 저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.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모든 형제와 자매들을 당신 앞에서 기억하게 하옵소서. 특별히 이 밤에 커다란 시험을 당하고 있는 이들과 자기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당해 힘겨워하는 이들과 빚이나 빈곤에 시달리는 이들과 지금은 후회하는 오래전 실수로 인해 큰 고통을 겪고 있는 이들과 자라온 환경에 불과하여 한 번도 인생에서 공평한 기회를 잡아본 적이 없는 이들과 땅끝 구석에 나가 있는 하나님 나라의 선교사님들과 외롭게 진리의 등불을 들켜들고 있는 이들을 오 하나님, 이 밤에 제가 기억하고 기도합니다. 사랑하는 모든 인류의 아버지, 저를 주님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. 지금 저와 가장 가까이 있는 이들의 삶과 가슴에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전할 수 있는 통로로 삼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